네, 현재 추진되고 있는 하늘이법은 정신질환 등으로 인해서 직무 수행이 어려운 교사를 학생들과 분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법안이 실효성을 갖기 위해선 여전히 보완할 과제가 많습니다. 이미 여러 교육청에서 정신질환을 가진 교사의 직무 수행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 기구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이의 하늘이를 막기 위해 필요한 과제는 뭔지 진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해교사 명모 씨는 이천십팔 년부터 우울증이 있었습니다. 이 학년 담임을 맡고 있던 지난해엔 칠월부터 구월까지 네 차례 조퇴, 이후 세 번의 병가를 냈습니다. 그런데도 추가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십이월엔 육 개월간 질병휴직을 신청했는데 돌연 이십일 일 만에 복귀했습니다. 우울증 증상이 거의 없어져 정상 근무가 가능하다는 의사 진단서가 근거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문제가 해결됐는지 검증하는 과정은 없었고 복직하자마자 문제 행동을 반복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교육부는 교사가 질병 등으로 정상적인 직무 수행이 어렵다면 즉시 휴직하도록 강제하는 하늘이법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휴직한 교사가 현장에 복귀할 때도 정상 근무가 가능한지 확인하는 장치를 의무화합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은 사안의 무게를 엄중히 인식하여 다시는 이와 같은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실효성에 대한 우려도 나옵니다. 이미 시도교육청 대부분이 이천육 년부터 질환교원 심의위원회를 운영해 왔는데도 작동한 사례가 거의 없단 겁니다. 실제 질환교원 심의위원회는 휴면직을 권고하는 수준에 그치는 데다 개최 요건도 까다롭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이천육 년 위원회를 만들었다가 이천십이 년까지 한 번도 열리지 않아 폐지했는데 다시 신설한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도 열린 적이 없습니다. 사건이 터진 대전교육청도 이천육 년 이후 단 한 번 열렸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문제점이 지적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학교 관리자 권한과 의사결정 구조, 구성원 간의 갈등 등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도 되살펴 보아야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질병을 가진 교사를 걸러내는 장치로만 강화하면 악용될 소지가 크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교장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뭐 당신 뭐 정신질환 검사 한번 받아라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더 걱정되는 것은 교권 침해인데, 이런 게 이제 비일비재해지면 학생이나 학부모가 역으로 우리 선생님 정신질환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교육부는 이 밖에도 교원의 상태를 진단하고 의료기관의 치료를 지원하는 한편 학내 사각지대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방안도 함께 검토합니다. 또 이번 사건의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대전교육청을 감사하기로 했습니다. EBS뉴스 진태입니다.